녹말도 안 묻혀도 돼요. 녹말 넣고 싶으면 예, 조금만, 예, 조금만 이렇게 논동만두, 논동만두.
아, 이건요? 네. 넣고 싶으면 조금만. 버물버물, 네, 버물버물할 정도만.
그래서 얘를 튀겨주면 돼요.
네. 이렇게 딱 좀 눌러서, 눌러서 하고 계세요, 눌러.
지금 여기 보면은 마늘, 마늘, 홍고추, 청양고추, 파 이걸 다 넣고 그냥 향을 완전히 내주셔야지 이따 닭에 묻어요.
그리고 마늘, 마늘, 고추, 파. 와. 이거
이제 술만 넣어주시면 돼요.
심한.
술, 그리고 소금 조금만 넣고, 그리고서 요 고추, 예, 날개 다 됐어요.
황비홍, 황비홍, 날개 끝.
예, 예. 이제 여기다가 참기름 마지막 넣고, 또 후춧가루도 좀 넣고, 네, 후춧가루도 넣고.
고춧가루.
이제 오늘 이 요리는 강한 맛 나는 요리.
아, 저렇게 강렬하게.
강한 맛. 예, 예.